Con PD. 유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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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개인정보 조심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콘입니다. 이번 달에도 돌아온 가스 탕진쇼, 이번에는 소소하게 사백 가스 탕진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가스 영상과 같이 따라오는 그것이 바로 튜브캐시입니다. 튜브캐시란 유튜브를 보기만 해도 캐시가 쌓이고 유튜브 광고까지 자동으로 스킵해주는 꿀 어플입니다. 그래서 저도 튜브캐시를 열심히 시청해서 튜브캐시에서 이렇게 구글 기프트카드를 교환을 했는데요. 그래서 지금 십이 가스가 있는데 지금 아까 충전해둔 구글 기프트카드로 사백 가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사백 가스를 채워왔습니다. 좀 소소하게, 작게, 겸손하게 사백 가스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백 가스니까 어썸큐브로 까는 건 너무 재미가 없을 것 같고 어썸팩만 어, 몇 개지? 사십사 개 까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먼저 내가 바라는 스킨 먼저 찍고 갑시다. 블랙 맥스, 이거를 노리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칠 일, 칠 일, 칠 일, 삼십 일, 삼십 일, 칠 일, 칠 일, 칠 일, 칠 일, 칠 일, 칠 일. 오케이, 액땜했다 생각하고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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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일. 오케이, 두 번째 액땜했다 생각하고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무제한이 딱 두 개, 세 개 나와줄 예정인가 보네요, 여러분들. 망이라니, 아니야. 삼십 일, 어, 삼십 일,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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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칠, 칠. 무제한, 오케이. 떴고, 제가 바란 스킨 아니었지만 무제한 스킨이고. 이렇게 마지막이라고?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일, 칠 일, 삼십 일, 칠 일, 칠 일, 칠 일, 칠 일, 칠 일, 칠 일, 삼십 일. 마지막 하나. 오케이. 삼. 이번 달에 확률이 왜 이렇게 똥이지? 괜찮아요. 저는 갓선팩 마일리지를 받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어썸팩 먼저 까주고, 음, 기대도 안 했고요. 음, 기대도 안 했고요. 갓선팩 전혀 바라던 스킨이 아니었어. 백가스만 더 할까? 백가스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더. 이번에 딱 뽑힐 거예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액땜을 너무 심하게 했기 때문에 이번에 뽑아야 돼. 확률상으로 당연히 뽑아야죠. 오케이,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laughs> 칠 일, 칠 일, 삼십 일, 삼십 일, 칠 일, 칠 일, 칠 일, 칠 일, 칠 일, 칠, 일. 아, 여기서 딱 왔네요. 왔네. 딱 느껴지네. 이제 딱 여기서 이제 무제한 각 딱 나왔고요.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Nope.